인공지능이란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지금 인공지능 수업을 수강하게 된 여러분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퀴즈 하나 풀어보실까요? 이 동물은 뭘까요? 바로 강아지예요. 그럼 우리 강아지를 한 번도 본 적 없는 친구한테 강아지를 말로 설명해 볼까요? 그림, 사진 안 됩니다. 말로만 설명해 봐요. 설명만으로 강아지라고 판단할 수 있어야 하며 다른 동물에도 해당되는 설명이면 안 됩니다.
우선 아래로 내려가거나 뾰족한 두 귀가 있어요. 그리고 검정색 코가 있어요. 온몸은 복슬복슬한 털로 뒤덮여 있어요.
이렇게 설명으로 찾은 강아지에는 이런 친구들이 있겠네요. 그럼 강아지들 사이에서도 이 둘은 같은 강아지인가요? 이 강아지들은 같은 강아지라고 할 수도 다른 강아지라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내가 정하기 나름이군요. 이렇게 무엇이 같은지 다른지, 맞는지 아닌지에 대한 기준을 세우는 일도 필요하겠네요. 그렇다면 다음 질문. 이 친구들은 강아지일까요? 뾰족한 귀, 까만 코, 복슬복슬한 털로 뒤덮여 있네요. 흠, 강아지는 아니죠. 아무래도 강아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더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하겠어요. 이렇게 강아지를 설명하고 기준을 세우고 구분하는 이 일련의 모든 과정에는 지능이 필요해요. 또 지능이 필요한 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지식 쌓기. 여러분이 열심히 하고 있는 공부. 두 번째는 추론, 수수께끼 풀기. 세 번째는 예측, 내일의 날씨는 어떨까? 등이 있죠. 이외에도 생각하기, 시각지능, 청각지능, 언어지능 등 지능적으로 하는 다양한 일들이 존재해요. 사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는 지능이 필요해요. 오늘 밥을 먹으며 젓가락질을 했나요? 이것도 지능이 필요한 일입니다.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노하우가 쌓인 결과라고 할 수 있죠. 돈을 세는 일도, 처음으로 글씨를 쓰던 일도 거의 모든 일에는 지능이 필요해요. 우리는 이런 일들을 매우 자연스럽게 하고 있죠. 연구자들은 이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지능이 있는 기계, 사람을 닮은 아주 똑똑한 컴퓨터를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여기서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시작된 것이죠. 바로 인공적으로 만든 지능, 인공지능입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을 비롯한 동물이 보여주는 자연지능과 달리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기계가 보여주는 지능을 의미합니다.
앞서서 본 지능이 필요한 일을 수행하는 컴퓨터가 에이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다면 이렇게 사람을 닮은 기계를 만들고 나면 이 기계가 사람을 닮았다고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도에 앨런 튜링이라는 영국의 수학자는 튜링 테스트를 고안해냅니다. 안을 볼 수 없는 방 안에 사람과 인공지능을 넣고 밖에서 사람은 이 둘과 키보드로만 대화를 하는 것이에요. 이 둘 중 누가 사람인지는 모른 채로 말이에요. 밖에 있는 사람이 질문을 던지면 안에 있는 사람과 인공지능 중 하나가 대답을 하는 거죠. 밖에 있는 사람이 대답을 보고 이게 사람의 대답인지 인공지능의 대답인지 구별할 수 없다면 이 인공지능은 사람을 닮은 생각할 수 있는 컴퓨터가 아닐까? 라고 생각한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앨런 튜링의 이름을 딴 튜링 테스트입니다. 어때요? 이렇게 튜링 테스트를 통해 에이아이와 사람을 구분할 수 없다면 정말 인공지능은 사람처럼 똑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걸까요? 사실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똑똑한 에이아이들은 바보 같은 질문을 하기보다는 침묵해 밖에 있는 사람을 헷갈리게 했죠. 이렇게 사람을 헷갈리게 하는 것이 사람처럼 생각하는 기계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 근거인가요? 헷갈린다고 그것이 사람처럼 생각하는 기계라고 말하긴 힘들 것 같죠? 질문에 대해 생각하고 대답을 하기보단 특정 규칙에 의해 대답을 한다면 그건 지능을 가진 에이아이라고 할 수 없으니까요. 이러한 문제점들을 느끼고 인공지능에 대한 여러 가지 회의를 통해 연구자들은 인공지능에 대한 생각을 다음과 같이 발전시키게 됩니다. 꼭 인간을 닮은 인간처럼 생각하는 인공지능이어야 할까? 인간이라면 무조건 지능적이고 똑똑하다고 할 수 없어요. 따라서 인간을 모방하기보다는 인간보다 더 잘하는 방식으로 아니면 인간보다 못하는 방식이어도 누구나 설득시킬 수 있는 합리적인 방법으로 에이아이를 개발하자는 결론을 내게 되죠. 예를 들면 컴퓨터는 인간보다 훨씬 빨리 정확하게 어마어마한 수학 계산이 가능하죠. 그럼 꼭 인간의 방식일 필요가 없이 컴퓨터의 방식을 따르는 거예요. 반면에 컴퓨터가 인간보다 잘 못하는 분야도 살펴보아요. 사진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는 조금만 노력을 기울이면 머핀과 치와와를, 푸들과 치킨을 구별할 수 있지만 컴퓨터에게는 어려운 일이랍니다. 이처럼 컴퓨터는 시각적인 세상을 인간처럼 잘 읽지 못해요. 그럼에도 자신만의 합리적인 방법으로 사진을 잘 구분하고 구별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가 개발되고 있는 거죠.
오늘은 인공지능의 정의와 인공지능이 추구하는 방향이 어떻게 변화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배웠어요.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지식을 쌓거나 추론, 예측이 가능한 지능을 가진 기계를 의미해요. 또한 인공지능은 초창기에 인간을 닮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면 지금은 사람의 방식을 그대로 따르기보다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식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도 고생 많았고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